사 대 모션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불러올게요. 컨트롤 I. 나비 두 마리와 영상 하나 선택해서 불러오시고요. 타임라인으로 영상을 먼저 배치하실게요. 컨트롤 쉬프트 A 키 눌러서 소스 선택을 해제하시고요. 코스모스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세요. 다음 파란 나비 이미지는 트랙 이 번으로 배치하시고요. 클립 길이를 영상 길이만큼 맞춰 주실게요. 그리고 파란 나비 클립을 클릭하고요. 스케일의 가로값과 세로값을 따로따로 조절하기 위해서 Uniform Scale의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고요. Scale Height 수치 클릭 오십 엔터, 그리고 Scale Width 수치 클릭 오십 엔터 친 다음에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나비 이미지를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왼쪽 하단 코스모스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가로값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Scale Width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다섯 프레임 뒤로 갈게요. Shift 오른쪽 방향키 한 번. 그리고 다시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나비를 더블 클릭하고요. 우측 변에 위치한 포인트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가로폭을 줄이도록 할게요. 자, 이제 indicator를 영 초에서 오 프레임으로 이동해 보면 나비가 날개를 접었다 폈다 하는 모션이 됐고요. 이렇게 완성된 keyframe은 복붙을 통해서 반복되게 해줄 수가 있어요. 자, Scale Width keyframe 두 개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컨트롤 C 키 눌러서 복제하실게요. 그 다음에 keyframe은 indicator가 위치한 데 붙여 넣어지기 때문에 indicator를 keyframe 간격만큼 떨어뜨리고 컨트롤 V, indicator 또 떨어뜨리고 컨트롤 V, 자, 또 떨어뜨리고 컨트롤 V를 반복해서 끝까지 keyframe을 붙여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른쪽 끝까지 keyframe을 붙여놓고 재생을 해보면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나비가 날개짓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정지하고 홈키 눌러서 다시 indicator를 영 초에 놓으시고요. 네 개 모션을 전부 주도록 할게요. POSITION 스탑워치 클릭, ROTATION 스탑워치 클릭, OPACITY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일 초 후에는 나비가 이 코스모스로 이동되어 있게 할게요. 타임 코드 클릭 일 점 엔터 치고요. 나비를 따닥 더블 클릭한 다음에 코스모스 위로 이동해 놓고 모서리 포인트 바깥쪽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드래그해서 회전도 시킬게요. 현재 위치에서 나비가 이 초 동안 머물게 할게요. 타임 코드 클릭 삼 초로 갈게요. 삼 점 엔터. 포지션의 오른쪽에 보면은 Add Remove Keyframe이라고 있는데요. 이 keyframe은 현재 값을 찍어주는 거예요. Add Keyframe 클릭해서 현재 값을 찍어주고요. 그러면 이 초 전에 있던 keyframe과 같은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위치 값이 변함이 없겠죠. 자, 일 초 후에 다음 코스모스 가도록 할게요. 타임 코드 클릭 사 점 엔터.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나비를 따닥 더블 클릭하고 다음 코스모스로 이동하고 또 일 초 후에는 다음 코스모스로 이동하게 할게요. 타임 코드 클릭 오 점 엔터. 나비를 드래그해서 다음 코스모스로 갖다 놓고요. 현재 코스모스에서도 이 초를 머물게 할게요. 타임 코드 클릭하고 팔 초로 갈게요. 팔 점 엔터. 그리고 포지션에 Add Keyframe 현재 값 찍어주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다시 이 초 후에는 나비가 원래 코스모스로 돌아오게 할게요. 십 초로 가면 되겠네요. 타임 코드 클릭 십 점 엔터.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나비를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원래 자리로 되돌아오도록 만들고요. 자, 회전도 조금 시켜볼게요. 똑바로 서 있게 회전시킬게요.
현재 위치까지는 나비가 투명도를 백 퍼센트를 유지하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Effect Control에 Opacity 백이 있죠. 자, 유일하게 Opacity는 백짜리 스탑워치가 자동으로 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 초에서 Opacity 백 keyframe이 있고 현재 indicator까지 백을 다시 한번 찍어줄 거예요. 즉 투명도가 변화가 없다란 얘기죠. 그래서 Opacity 오른쪽, 오른쪽에 있는 Add Keyframe이 클릭해서 자, 백짜리 keyframe을 하나 찍어 주실게요. 그리고 일 초 후에 투명도를 영을 줘서 나비가 점점 투명하게 사라지게 할 거예요. Time Code 클릭하고 십일 점 엔터 칠게요. 그리고 Opacity 수치 클릭하시고요. 영 엔터 치실게요. 여기까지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홈키 누르고요. 스페이스바. 홈키 눌러서 indicator 영 초에 놓으실게요. 그리고 완성된 나비 클립을 복제를 하고 소스를 빨간 나비로 대치를 할 거예요. 그래서 Alt키를 누른 채로 나비 피엔지 클립을 삼 번 트랙으로 드래그해서 복제를 해 주실게요. 그리고 복제된 삼 번 클립 클릭하고요. 다시 프로젝트 패널로 가서 Alt키를 누른 채로 빨간 나비 이미지를 복제된 나비 클립 위로 떨궈 놓으실게요. 현재는 파랑 나비와 빨강 나비가 겹쳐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시차를 두기 위해서 빨간 나비 클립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이 정도의 시차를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페이스바. 시차를 더 주고 싶다면 빨간 나비 클립을 오른쪽으로 더 미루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빨간 나비 이미지를 따닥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 빨간 나비 이미지가 이동하는 경로 파란색 점선이 보이는데요. 이 파란색 점선을 우리는 모션 path라고 부를 거고요. 모션 path를 수정하려면 파란색 점선의 포인트들의 위치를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포인트 위치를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곡선으로도 바꿔주시고요. 자, 첫 번째 포인트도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실 수가 있겠고요. 각 모션 패스의 포인트를 드래그하거나 양쪽 동그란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곡률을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도 있겠어요. 자, 나비가, 빨간색 나비가 움직이는 경로를 수정을 해 주실게요. 자, 수정이 됐으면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홈키 스페이스바. 빨간색 나비 클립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자, keyframe을 볼까요? 어느 keyframe이 어느 동작에 해당하는 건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hold라는 걸 한번 써볼 텐데요. 포지션의 keyframe 전체를 드래그해서 파란색으로 선택을 해 주실게요. Keyframe 전체를 선택하고 싶을 때는 각 항목, 즉 포지션이라는 항목을 클릭하셔도 돼요. 그러면 keyframe 전체가 선택이 되고요. 선택된 keyframe 중에 하나 중 우클릭을 하시고요. Temporal Interpolation Hold를 선택을 해 주실게요. 그러면 hold를 준 keyframe은 이런 모양으로 바뀌고요. Hold란 뭐냐면 중간값을 없애주는 게 hold예요. 그래서 빨간색 나비는 이제 smooth하게 안 움직이고 중간값이 없기 때문에 바로바로 건너뛰어서 모션이 되게 될 거예요. 재생해서 확인을 해 볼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를게요. 자, 이처럼 나비는 중간값이 없기 때문에 끊어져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자, 이런 것이 hold고요. 지금까지 사용한 모션은 텍스트에 줄 수도 있고 영상에 줄 수도 있고요. 이미지에 줄 수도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정지하시고요. Hold 준 것을 되돌리도록 해볼게요. 컨트롤 Z키 눌러서 hold를 되돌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indicator를 클립의 뒤쪽에 맞출 거예요. Shift 키 누르고 indicator 드래그해서 짧은 클립 뒤쪽에 갖다 놓으시고요.
삼 번 클립 클릭하고 컨트롤 K. 그리고 잘려진 뒤쪽 클립은 버리도록 할게요. 클릭하고 Delete. 자, 여기까지 마감해 보도록 할게요. 전체 재생 한번 해볼까요? 홈키 스페이스바.